안녕하세요. 밴쿠버 만나교회 성도님들, 손준웅 목사입니다. 어, 한 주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 비가 조금씩 내리는 어, 그런 날씨이기도 한데 어, 늘 건강 조심하시고 또 밴쿠버 지역에 코로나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늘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 잊지 마시고 건강하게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십일월이 이제 한 삼, 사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원래도 벌써 두 달밖에 남지 않게 된 건데 올해는 코로나라는 것밖에 기억에 또 머릿속에 남는 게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온전히 하고 있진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상황, 환경 탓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이것 또한 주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고 또 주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한 주간 제가 말씀을 보고 또 찬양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 귓가에서 떠나지 않았던 찬양이 있습니다. 바로 시선이라는 찬양입니다. 음, 이 찬양은 어, 어노인팅이라는 어, 찬양팀에서 처음 이 찬양을 불러줬었고 어, 작사 작곡도 김명선이라는 분이 하셨던 곡인데 참 가사가 또 내용이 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하나님의 임재와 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된다. 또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게 될 것이다. 즉 우리의 시선을 그분에게 고정할 때 이런 가사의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찬양 통해서 많은 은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네, 어떠셨어요? 우리가 내게 눈을 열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님의 일을 보게 될 것이고 우리의 작은 마음이 어, 돌이켜서 하늘의 꿈을 꾸게 하신다라는 것, 주님을 보게 될 때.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돌립시다. 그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끼고 내 삶은 하나님의 일하시는 역사가 될 것입니다. 라는 아름다운 찬양의 고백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님을 향한 시선을 흔들리지 말고 곧게 해서 주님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도 역시 팔복에 있는 내용 함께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함께 보겠습니다. 팔복 중에 일곱 번째 복입니다. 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요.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화평케 하다라는 어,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어, 평화를 추구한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평화는 뭘까요?
네, 그렇죠. 전쟁 없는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다툼과 전쟁이 없으면 평화가 찾아왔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죠. 그러나 우리가 보는 성경, 구약 성경에 보면 평화는 어, 전쟁의 종식이라는 개념보다는 온전한 상태 또는 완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상태가 평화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뭐 물질적인 것만 얘기할 수 있겠다, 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 완전히 갖추어진 평화라는 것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인간과 인간의 사회적인 관계, 또 인간과 자연의 물질적인 관계, 또 인간의 정신과 육체의 관계 등 모든 조건이 온전한 상태에 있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평화입니다. 따라서 평화가 육체적인 면에서 사용되면 건강이 되겠죠. 또 정신적인 면에서 사용되면 행복이고, 또 물질이나 자녀 출산 면에서 사용되면 번성이라는 단어로 쓸 수 있겠죠. 또 평화는 어찌 보면 상황에 따라 건강, 행복, 또 번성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이 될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러한 평화의 기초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기초가 될 때 다른 모든 관계가 조화롭게 되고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어, 이런 관점을 성경적인 관점에서 좀 더 깊이 보면 성경 전체를 사실은 창조와 타락과 구속이라는 어, 개념 속에서 이제 그 흐름이 진행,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온전히 완성하기 위한 구속사적 흐름을 통해 좀 살펴보면 인간이 창조되어 타락하기 이전의 상태가 평화의 상태입니다. 무엇이 근데 그것을 깨죠? 맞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평화가 깨지죠. 그리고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원수로 만들어요. 그리고 죄는 사람과 사람, 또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도 적대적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따라서 죄 때문에 인간의 평화에, 인간은 그 평화가 가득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게 됐고, 또 그 결과 죄인에게는 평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인은 평화를 잃어버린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은 다시 그 평화를 되찾는 것이죠. 하나님과 타락한 인간 사이에 깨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것. 따라서 구원이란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에게 평화를 주는 것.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타락 이후로 구속의 역사는 바로 하나님의 어찌 보면 인간에게 평화를 주시는 과정이에요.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과 화평을 누리게 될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이드 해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과의 평화를 맺을 수 있는 방법, 구약에서는 그 방법은 바로 저희 레위기 말씀 나눌 때 제가 한번 언급해 드렸지만 화목제사입니다. 화목제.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속죄제사를 먼저 드렸고, 또 속죄제는 제물이 필요했죠. 그래서 내 죄를 뒤집어 쓴 제물이 희생당함으로써 죄 문제가 해결될 때 하나님과 평화, 화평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죽음으로 그렇게 화평케 되고 또 그 가운데 나온 제물들을 함께 나누며 그들이 참된 평화를 이루어 가게 된 것이죠. 그러면 우리 온 인류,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온전한 제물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절대 화평케 되고 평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평화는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그 영원한 평화는 평화의 왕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어, 자신의 그 쓴 기록한 이사야 구 장 이후의 말씀에서 보면 이 평화의 왕이 와야 이 세상이 평화의 나라로 만들어질 것인데 그 평화의 왕이 세상을 통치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했죠. 그래서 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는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언약 위에 앉아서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보존하실 그 만군의 여호와, 그 여호와의 열심을 이루실 화평케 될 왕, 평화의 왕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가져다 주실 수 있는 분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평화는 예수님의 초림으로, 예수님 처음 이 땅에 오셨던 그날로부터 시작돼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완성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며 많은 전쟁들이 여전히 있고 또 참된 평화라고 누릴 수 없다라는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도 마찬가지이고 또 어떤 서양 강국들 또 이슬람에 있는 문화들과의 부딪힘 속에서의 전쟁들이 그렇고 우리의 눈으로 볼 땐 평화롭게 되어질 수 있는 어떤 근거나 모든 환경들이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어, 프랑스에서 어, 한 교사가 이슬람과 관련된 발언을 잘못했다가 이슬람 과격, 이슬람 과격주의자에게 어, 무참하게 살해를 당했던 일이 있어서 어, 프랑스의 대통령이 이슬람과 뭐 전쟁 선포에 대한 이야기들을 딱 했더니 뭐 프랑스에 있던 축구선수 한 명은 국가대표 나기는 하게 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슬람교거든요. 그리고 또 터키에서는 프랑스의 그런 이야기들 가지고 이제 외교적인 문제들이 벌어지고, 뭐 그뿐입니까? 뭐 미국도 뭐 대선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 뉴스를 보다 보면 그냥 다 시끄럽고 힘들어요. 힘듭니다. 사실 이런 곳에서 평화를 찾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의 시선이 늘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세상에 휩쓸리는 존재들이 아니라 지난주 말씀처럼 강물을 막고 계신 그 언약궤처럼 세상의 악한 흐름들을 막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 의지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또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평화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집에만 가면 너무 힘들고 정말 들어가기 싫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뭐 회사 가면 가는 게 싫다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도로에만 나가면 차도 막히고 너무 복잡해서 싫다, 뭐 온통 우리를 어지럽게 하는 일들이 많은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부분들 환경 속에서 내가 주님 오실 그날까지 정말 세상을 평화롭게 또 화평케 만드는 존재로 쓰임받기 위해 작은 실천들 하나씩 하나씩 하며 먼저 내 주변부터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화평케 또 평안하게 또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하나 되게 만드는 일을 위해 사용되어 주신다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화평과 평화를 만들어내는 성도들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우리 성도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이루어놓은 이 평화, 그리고 그 평화의 복음, 이 평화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평화를 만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기 이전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어요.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복음이 내 안에 있고 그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서 움직이고 또 그 은혜를 누리며 살 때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바뀌듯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화를 선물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런 존재들이 돼야 돼요. 또 화해시켜주는 진정한 평화의 자녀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워하고 질투하거나 또 시기하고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러지 마세요. 미워하지 마세요. 이해하세요. 그리고 품으세요. 주님이 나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잘 만들어 가셔야 되지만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복음의 능력으로 화평케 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길이 가장 아름답다라고까지 말을 했어요. 우리의 발걸음이 그렇게 아름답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화평히 한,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네가 내가 너에게 맡겨준 일을 열심히 해서 너의 주변에는 모든 것들이 평안하고 또 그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잘 살았구나 라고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오늘 하루도 참된 평화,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이 땅 가운데 어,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평화를 그렇게 만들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 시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내가 가는 곳마다 분열이 멈추고 미워함이 사라지고 시기와 질투가 사라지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있는 곳마다 참된 평화가, 참된 화평이 넘치는 자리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이 가정으로 가면 가정이 평안해지고, 교회로 오면 교회가 평안해지고, 직장으로 가면 직장이 평안해지겠죠. 내가 그런 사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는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흘러갈수록 우리 교회를 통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참된 평화를 누리는 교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또 하나님의 아들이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 내가 거하는 곳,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 그 사랑, 그 복음으로 인하여 화평케 되고 또 참된 평안이 있는 그런 자리 되게 하시고, 또 그런 공동체를 우리 만나교회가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평안하게 잠들며 또 주님 품에 안기는 귀한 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평의 사도로서, 평화의 사도로서 어, 쓰임받고 또 이번 한 주 남은 시간들도 그렇게 사용되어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밤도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